이천십육 년 북한을 탈출해 한국에 들어온 탈북 여성인 A씨는 인터넷 중매 사이트를 이용해 B씨를 만났고 삼 개월간 교제를 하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결혼한 뒤 A씨는 그동안 보이지 않았던 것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B씨와 같이 있을 때도, B씨가 혼자서 씻을 때도, 심지어 잠을 잘 때도 B씨는 알 수 없는 발찌를 차고 있었습니다. A씨는 궁금함에 B씨에게 발찌가 무엇이냐고 물었는데 B씨는 과거 건달 생활을 할 때 후배를 위해 나섰다가 대신 처벌받아 발찌가 생긴 것이라고 이야기해줬습니다. 남편의 대답이 어딘가 의심스러웠던 A씨는 정기적으로 방문해 안부를 묻는 국가기관 요원에게 발찌와 관련된 이야기를 했고, 이를 통해 남편이 차고 있는 발찌는 성범죄자들이 착용하는 위치 추적 전자장치, 이른바 전자발찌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A씨는 그제서야 성범죄자 알림이를 통해 남편이 성범죄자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B씨는 특수강제추행, 특수강도강간으로 징역 팔 년을 선고받은 사실이 있었습니다. 이 결혼은 북한에서 넘어와 발찌에 대해 잘 모르는 A씨를 속여 진행된 사기 결혼이었던 것이죠. 결혼한 부부가 문제가 생겨 더 이상 함께할 수 없을 때 혼인관계를 끝내고 각자의 길을 가곤 합니다. 이것을 흔히 이혼이라고 말하곤 하지만 여기에는 이혼 말고도 혼인 취소와 혼인 무효가 있습니다. 이혼은 이미 완전하고 유효하게 성립된 혼인을 사후에 깨뜨리는 것이지만 혼인 취소나 혼인 무효는 시작부터 문제가 있었던 혼인을 대상으로 진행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혼인 취소는 상대방에게 부부 생활을 계속할 수 없는 악질, 기타 중대 사유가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고 결혼을 했거나 사기, 강박에 의해 결혼을 했을 때 진행합니다. 혼인 취소의 경우 혼인을 한 사실이나 취소를 한 사실이 기록으로 남지만 이혼이 아니라 혼인 취소로 기록되기 때문에 사회적 인식이 다르게 적용될 수 있고 상대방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혼인 무효 소송은 보통 당사자 간 합의가 없었던 혼인을 대상으로 진행합니다. 예를 들어 둘 중 한 명이 결혼할 생각이 전혀 없는데 몰래 혼인신고를 했다던가 국적 취득이나 다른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해 진심으로 혼인할 의사 없이 혼인신고를 하는 경우이죠. 혼인 무효의 경우 혼인 자체가 무효로 되는 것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혼인 사실 자체가 없는 것으로 보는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취소와 마찬가지로 재산상, 정신상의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위 사건에서 A씨의 변호는 대한법률구조공단에서 맡았는데 B씨가 성범죄자라는 것을 알았다면 A씨는 결혼을 결심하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에 법원에서는 B씨의 행동은 민법 제팔백십육 조 제삼 호인 사기 또는 강박으로 인한 혼인의 의사표시에 해당된다고 판단해 혼인 취소와 함께 A씨에게 위자료 팔백만 원을 지급하라고 판결했습니다. 혼인 취소의 경우 언제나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민법 제팔백십육 조 제이 호에 해당하는 경우 문제를 안 날로부터 육 개월 이내, 민법 제팔백십육 조 제삼 호에 해당하는 경우 문제를 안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취소를 청구해야 합니다. 보통 실무적으로는 혼인 취소는 입증이 어려우니 그냥 이혼으로 마무리하시죠 라고 권유받는 경우가 많은데 이혼과 혼인 취소는 하늘과 땅 차이이므로 적극적인 변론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실제로 어떤 변호사는 내가 당사자라면 억울함으로 이혼이 말이 됩니까? 혼인 취소 판결을 받아야 합니다 라고 말할 거라고 했답니다.
뇌를 채워줄 은덩어리 지식들, 오늘의 은잡지 영상은 대한법률구조공단과 함께합니다.